카메라를 끄면 고기가 잡힐까 해서 잠깐 끄고 해봤는데 안 잡히네요. <laughs> 카메라 on off 여부에 상관없이 잡힐 고기는 잡히고 안 잡힐 고기는 안 잡히나 봐요. 켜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오전 중에 카메라 돌리지 않았을 때 잡아놓은 물고기들인데 이제 다 일반 벵에돔입니다. 희한지게 4마리 몽땅 일반 벵에돔이에요. <laughs> 3자급 사이즈들이랑 초반이랑 3자 중반 정도랑 요 녀석이 아까 잡은 거 좀 크네. 요 밑에 숨어있는 애가 4마리 정도 나왔는데 아따 희한하게 카메라만 돌리니까 애들이 안 나옵니다. <laughs> 얘들 물칸 좀 넓은 데로 옮겨주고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아, 빠졌다.
말해달고 말해야지.
어? 얘 들어오고 했잖아. 예, 제 밑밥통이고요. 이게 낚시 시작한 지 이제 한 2시간 반, 3시간 정도 된 후의 모습입니다. 이게 36 밑밥통인데 진짜 꽉꽉 눌러 담았어요. 지금 <laughs> 크릴 커터 제대로 안 들어가시는 거 보면 이게 엄청 다져 놓은 겁니다. 그만큼 양을 가져왔는데 지금 반 정도 남았어요. 밑밥을 그만큼 많이 쳐댔다는 거겠죠? 이렇게 오늘처럼 종일 낚시가 될 수도 있는 날에는 이렇게 예비 파우더를 따로 가져옵니다. 따로 가져와서 이제 현장에서 물만 섞죠. 지금 아껴 쓰고 얼마 남지 않은 황금 비율 <laughs> 파우더 2개를 다시 배합을 하면 요게 꽉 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는 여기 형제섬 코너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형제섬은 사기항에서 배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저기 본섬 보이시죠? 되게 가까운 거리에 있는 섬입니다. 근데 선비는 25,000원이에요. 조금 비싸죠? 어쨌든 새벽은 아니지, 7시가 첫 배고 형제섬은 무조건 해가 떠야 출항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여타 섬에 비해서는 약간 출항 시간이 늦은 셈이에요. 네, 저희는 두 번째 배를 타고 들어와서 지금 일행분 4명이랑 코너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들어가나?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기 끝에 서 계신 분부터 쭉 이렇게 발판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연결돼서 제가 있는 저 자리까지 한 4명 정도 낚시하시기가 제일 편한 자리고, 아무래도 형제섬은 물이 좀 흐르는 곳이니까 물이 막 흐르는데 너무 다닥다닥 붙어서 하면 힘듭니다. 사실 여기가 범섬 직벽보단 자리는 넓어요. 근데 이렇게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건 여기가 예약제 섬이기 때문입니다. 예약제가 아닌 다른 섬들은 아마 이런 포인트였으면 제 생각에 한 15명은 때려 박아요. 하지만 저희는 미리 예약을 해놓고 와서 여유롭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리 막 뽁닥대면서 낚시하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예약해서 오시는 포인트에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형제섬 포인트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표적인 포인트 넙대기, 그다음 넙대기 뒤에는 안테나, 그리고 저쪽 코너 뒤를 돌아가면 배꼽이랑 직벽이라는 포인트가 있는데 발판이 아주 협소하고 낚시하기가 몹시 까다로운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여기 좀 편한 자리로 내렸고, 이 코너 포인트는 저기 저 끝발을 기준점으로 했을 때 날물은 이렇게 가고 들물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물이 약간 중구난방으로 흐르고 있어요. 근데 사리 물때 때 물이 제대로 받치면 저쪽으로 쭉 뻗어나가게 되면 그때 좋은 씨알의 벵에돔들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코너는 여기 위에 보이시죠? 이 여자분들 오셔도 짱 박힐 때가 많습니다. <laughs> 방광이 고통받지 않고 화장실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여자 조사분이 끼어도 그렇게 서로서로 불편하지 않게 낚시를 하실 수 있는 곳이니까 편하게 오셔도 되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있는데 그래도 낚시는 할만합니다. 지금 북서가 되면 코너 포인트는 약간 뒷바람이라서 낚시하기가 편하고, 동풍이 불게 되면 여기는 맞바람 직격타를 받기 때문에 몹시 낚시하기 힘든 곳이에요. 제가 7시에 들어와서 철수가 5시인데 철수 때까지 계속 해볼 생각인데 뭐가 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이 친구랑 다들 입질을 한 번씩 받고 한 번씩 터뜨리고 목줄 나가고 난리는 한 번씩 쳤어요. 근데 지금 오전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 3자 일반 벵에돔들 마리수로 나온 거 외에는 아직 물이 이렇게 안쪽으로 지금 말리고 있는 상황이라 입질이 좀 뜸해진 상황입니다. 이상하게 일반 벵에돔이 많이 붙었네요. <laughs> 긴 꼬리를 기대하고 왔는데. 보더라!
일반 벵에돔 한 3자 될 법한 사이즈가 줄을 쫙 당겨갔습니다. 지금 계속 일반 벵에돔만 나오고 있어요. 얘들아, 애들이야. 2cm는 되겠다. 2cm 일반 벵에돔. 다시 해보고 있는데 표층 한 4, 5m권에서 긴꼬리 아가야 벵에돔들이 너무 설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3제로에 원줄 2호, 목줄 2호 쓰고 있는데 채비 정렬되고 나서 뒷줄만 살짝 잡아주면 쭉쭉 당겨갑니다. 아주 <laughs> 활성도 좋게 당겨가는데 안 당겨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지금 밥 먹고 다시 시작한 후로는 아직까지 뭐 크게 뜰채를 댈 만한 녀석은 안 올라왔고요. 물이 지금 너무 안 가고 있어요. 지금 정조 타임이라 이제 들물로 바뀌어서 조금 물이 가기 시작하면 다시 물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휴, 못해 먹겠다, 씨. <laughs> 못해 먹겠어. 망했네. 저기 넉대기, 안테나.
여기가 안 되나?
배꼽도 철수하네. 여기가 배꼽.
배되는 자리. 여기가 배되는 자리고 유대치 넘어갈 거야. 예, 여기는 물이 묻어있기 때문에 좀 미끄럽긴 해, 물이. 여기가 배되고 여기서 이제 낚시를 하는 거지. 지금 만조라 지금 찰랑찰랑 되는 거야. 천천히 돌리면 돼. 일단 짐부터 천천히. 아, 허리. 올라가 봐.
허리 놀랬냐? 허리 놀랬어. 오, 아파라. 허리 놀랬다, 허리. 오, 아파라. 와, 오늘 낚시 또 다 끝냈네. 허리를 놀랬어. 우와.